불자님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기적에 대한 부처님 가르침 5번째 종강 영상입니다. 율장에 나오는 일화 중 앙굴리말라 손가락 도적의 변화입니다. 이 이야기는 부처님이 보여주신 가장 감동적인 교화의 기적입니다. 앙굴리말라는 원래 착한 수행자였지만 스승의 오해로 인해 1000명의 손가락을 모으면 깨달음에 이른다는 잘못된 말을 믿고 사람들을 죽이며 손가락을 끄어 목에 걸었습니다. 온 나라 사람들이 그를 두려워했습니다. 그는 손가락 도적이라 불렸습니다. 어느 날 부처님께서 홀로 그의 숲으로 들어가셨습니다. 앙굴리말라는 부처님을 보고 칼을 들고 달려들었지만 이상하게도 아무리 달려도 부처님께 가까이 가지지 못했습니다. 그는 소리쳤습니다. 그대는 멈춰라. 사문이여. 부처님께서 평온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앙굴리말라여, 나는 이미 멈추었다. 그대야말로 아직 멈추지 못하였구나. 그 말에 앙굴리말라는 깜짝 놀라 물었습니다. 당신은 멈췄다 하고 나는 멈추지 못했다 하십니까? 무슨 뜻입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모든 생명을 해치는 일을 멈추었고 자비의 길을 걷고 있네. 그러나 그대는 아직 멈추지 못했도다. 그 순간 앙굴리말라의 마음속에서 깊은 회한과 깨달음이 일어났습니다. 그는 무릎을 꿇고 칼을 던지고 부처님께 귀의하여 출가를 청했습니다. 이후 앙굴리말라는 수행을 통해 완전한 깨달음을 얻어 아라한이 되었습니다. 사람을 죽이던 살인자가 성자로 변화한 것, 부처님께서 이를 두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신통보다 더 위대한 기적이니라. 마음이 악에서 선으로, 어둠에서 빛으로 돌이키는 것, 이것이 법의 기적이다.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